안녕하세요, 맑음쌤입니다. 오늘도 돌아온 소액투자 시리즈 저와 함께 보도록 하시죠. 이제 많은 분들이 소액으로 빌라 투자는 할 수 있구나 라는 개념은 잡으셨지만 소액으로 혹시 아파트 투자도 할 수 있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 없겠어요? 당연히 가능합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저렴한 아파트들이 많아요. 오백만 원짜리 아파트, 천만 원짜리 아파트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물건들을 낙찰받아서 부동산 매매 사업자로 단기 매도를 해서 수익을 내고 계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요, 삼천만 원이 있으면 투자 가능한 아파트 단기 매도 추천 물건 함께 보려고 하는데요. 지역이 어디일까요? 이왕이면 우리 집 앞이면 좋겠지만 그런 아파트, 저렴한 아파트들은 사실 수도권에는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골라본 곳은요, 강원도 태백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같이 보시죠. 오늘의 경매 물건 사건번호 이공이사 타경 삼이팔일삼 강원 태백시 황지동 육육이 태백 황지 청솔 백육 동 오백일 호입니다. 감정가 사천구백만 원, 일단 절대값 자체가 너무 싸죠. 오천만 원이 안 됩니다. 거기서 한 번 유찰된 칠십 퍼센트 삼천사백삼십만 원의 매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건물 면적 십일 점 육이 평, 토지 면적 육 점 구육 평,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일 화요일입니다. 이렇게 가격이 저렴한 아파트가 있다니 놀라신 분들 계시죠? 더 놀라실 일은요, 이 아파트 이천일 년식입니다. 지금 딱 이십오 년 됐어요. 엘리베이터 당연히 있는 총 십오 층 중에 오 층 아파트입니다. 태백 황지 청솔 아파트고요. 이천일 년에 지어진 총 열 개 동 천삼백이십칠 세대 아파트입니다. 주차 대수는 육백팔십 대로 세대당 영 점 오일 대이고요. 지하 주차장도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태백시청, 황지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강원관광대학교 등이 있습니다. 경매물건은 백육 동 남향이고요. 앞쪽에 이렇게 빈 공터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동간거리도 넓고 해도 잘 들고 통풍도 잘 됩니다. 좋습니다. 복도식 아파트고요. 여기가 일 호잖아요. 사이드 호수인데요. 사이드 호수인 거는 조금 단점이죠. 그래서 물건 사진을 보면은 보니까 어, 우편물 등기 도착 알림 쪽지 여러 개가 붙어 있습니다. 이거는 공과금 미납 안내문이고요. 어, 이 우편물 등기 도착 알림 쪽지가 색이 바랄 정도로 오래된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실일 가능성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 혹시 눈치채셨나요? 문고리가 도어락이 아니라 열쇠로 여는 방식입니다. 도어락이 없습니다. 어, 열쇠를 이천이십육 년에 들고 다니면서 문을 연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소유자이자 채무자가 매매로 소유권을 이전받았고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팔일 농협은행의 가압류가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이분이 이십사 년부터 상황이 좀 어려워지셨나 봐요. 그래서 칠월에도 신한카드 가압류가 걸렸고요. 해당 카드사에서 강제 경매를 신청한 사건입니다. 낙찰 이후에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사항 없이 전부 깨끗하게 소멸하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누가 점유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죠? 법원 임차조사에 따르면 임차인은 없습니다. 그리고 소유자가 이천팔 년부터 전입을 해있다라고 보이는데요. 상당히 장기간 거주를 한 걸로 보이죠. 이렇게 소유자가 오랜 기간 동안 점유를 했다면 내부 수리나 인테리어가 필요한 경우가 상당수입니다. 강제 집행을 한다고 해도 한 집에서 장기간 거주를 한 경우에는 짐들이 상당히 많아서 비용이 크게 듭니다. 그래서 소유자가 오래 거주한 물건은요, 입찰가를 산정할 때 명도비와 인테리어 비용을 꼭 반영해서 입찰가를 정해야 됩니다. 다행히도 미납관리비는 없네요. 미납관리비는 없습니다. 만약에 이분이 거주를 하시면서 내부 인테리어 수리를 한 번이라도 했다라고 하면은 도어락으로 당연히 바꿨을 겁니다. 이게 비용이 뭐 크게 드는 부분도 아니고 편의성이 좋아지니까 당연히 바꿨을 거예요. 근데 아직도 열쇠로 여는 방식으로 현관문을 열고 있다라고 하면 내부 수리가 안 되어 있을 가능성, 순정일 가능성이 매우 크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입찰가를 산정할 때 수리비를 많이 반영을 해야겠죠. 우리가 입찰할 때 임장이 너무너무 너무 중요합니다. 진짜 몇 번을 강조해도 아깝지 않을 만큼 너무 중요합니다. 근데 본인이 바쁘다고, 시간이 없다고, 귀찮다고, 뭐 온라인으로 보면 되지 생각하고 임장을 안 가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진짜 놀랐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유튜브로 소개해드렸던 막 고드름이 열린 겨울왕국 빌라 경매 물건 있었잖아요. 그게 이번에 또 낙찰이 됐어요. 심지어 다섯 명이나 입찰을 했습니다. 만약에 현장 임장을 갔는데도 입찰했다? 이거는 정말 좀 믿을 수 없고요. 임장을 아무도 안 간 다섯 명이 입찰을 한 거죠. 왜냐면 그 물건에 이렇게 누수가 있을지 여부는 경매정보지 사진이나 road view를 보고만은 확인할 수가 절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경매 물건처럼 사진만 봐도 아, 외부가 이런데 내부는 당연히 수리가 안 되어 있겠구나 하는 물건이라면, 우리가 임장조사하러 가기 전에, 여기가 강원도 태백이잖아요. 뭐 내가 집 앞이다 이게 아니라고 하면 시간 내서 가야 되잖아요. 그 전에 수리비를 대략적으로 넣어서 수익률을 먼저 계산해보고 그래도 수익이 남겠다라고 판단이 들면 그때 현장 임장조사를 가면 됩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수리비가 어느 정도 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야겠죠. 자, 그러면 한번 매도가를 계산을 해볼게요. 거래량을 볼게요. 거래량을 보면 와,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거래가 터져납니다. 평균적으로 거래된 가격이 사천만 원 초반부터 시작해서 삼천 후반 이런 거는 수리가 안 되어 있거나 저층일 것이고, 오천을 넘긴 것들은 잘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와 있는 매물은 일 층이 사천, 사천오백, 제일 비싼 매물이 육천육백, 요거는 뭐 완전 특특특 올수리겠죠. 내용을 보면 각종 전자제품 옵션이 있다고 합니다. 현재 공실이고 가스 교체, 올 리모델링으로 샤시까지 교체했다라는 내용 확인이 가능합니다. 사천오백만 원짜리 매물은 샤시 교체, 대리석 주방, 전자제품 옵션 완비, 지금 오백에 사십오, 금호건설 직원이 거주 중이다.
그런데 이십오 년 구월 만기다라고 하는 걸 보니까 지금은 이십육 년 이월이잖아요. 상당 기간 동안 매도가 안 된 걸 알 수가 있죠. 이 사천오백만 원짜리 매물이 뭐 샤시 교체도 되어 있고 주방도 교체가 되어 있고 제품도 있다라고 하지만 중층의 고층 매물들도 뭐 이 정도 가격이면 살 수가 있는데 굳이 그런 수리가 되어 있다라고 해가지고 일 층을 살 이유는 사실 없는 거죠. 경매 물건은 그래도 오 층이고 앞층에 공간이 트여 있잖아요. 낙찰 받아서 수리를 어느 정도 손보고 팔면 사천만 원대 정도에는 매도가 가능하겠습니다. 한 사천이백에서 사천삼백만 원 정도에 판다라고 우리가 매도가를 잡아볼게요. 그 이후에 들어가는 비용들은 뭐 고정된 비용으로는 취득세, 중개수수료, 법무비 등이 들 수가 있습니다. 취득세는 공동주택가격 일억 이하이기 때문에 다주택자도 일 점 일 퍼센트를 적용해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최저가 기준으로 삼십칠만 칠천삼백 원 취득세가 발생을 하고요. 이게 워낙 소액 물건이다 보니까 대출은 조금 어렵습니다. 현금 완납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셀프 등기를 하면 법무비는 들지 않겠죠. 최대한 그쪽에서도 비용을 아끼는 게 좋겠습니다. 매도 시에 중개수수료는 이십칠만 오천 원 정도로 계산을 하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들을 빼야지만 우리가 순수익을 계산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명도비. 명도는 공실일 것 같아요. 공실을 대상으로 명도를 해야 된다. 그럼 소유자랑 잘 협의가 된다라고 하면 명도비는 한 푼도 안 들 수가 있고요. 강제 집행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이 난이도를 본인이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명도비를 책정을 달리해야 돼요. 그 다음 두 번째로 들어가는 비용이 일단 수리비겠죠. 수리는 뭐 기본 올수리를 한다고 생각하고 샤시를 교체를 할 거냐 말 거냐 이 부분이 상당히 금액이 크게 들 겁니다. 샤시를 교체한다라고 하면 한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는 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런데 구축 같은 경우에는 이왕이면 내가 매도를 한다 아니면 임차를 놓는다 라고 했을 때는 샤시를 교체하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이 샤시 교체 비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비용 처리가 되기도 하고 대신에 어떤 브랜드를 쓸 거냐, 외창을 전체를 갈 거냐 아니면 외창은 그대로 놔두고 내부에 있는 창만 갈 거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비용은 조금씩 달라지겠죠. 화장실은 올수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화장실 올수리 해주는 게 좋고 내부를 대신에 가성비 있게 해야 합니다. 도배, 장판, 뭐 싱크대 이런 거는 뭐 디아망, 한샘 이런 걸로 하실 필요 없어요. 단지마다 올수리의 기준이 좀 다르긴 하지만 우리 같은 경우에는 매도를 하려는 목적이잖아요. 그럼 가격 자체도 많이 높아져서는 안 돼요. 적정한 수준에서 도배, 장판, 싱크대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계산을 하면 비용들이 이것저것 들어가잖아요. 사실 한 번 더 유찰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수리를 좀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 회차에는 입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더 떨어지면은 최저가가 이천사백만 원이거든요. 이거는 사실 욕심인 것 같아요. 욕심을 부리는 것 같다. 그래서 이렇게 명도비나 수리비가 관건인 물건들은 우리가 현장에 가서 들어갈 비용들을 실제로 좀 가늠을 해보고 입찰가를 선정하시는 게 좋아요. 손품 팔고 내가 대략적으로 뭐 전화 돌려서 입찰하는 거랑 실제 가서 보는 거랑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어쨌든 오늘 이 경매 물건은 가격이 삼천만 원대로 투자가 가능하고 공동주택 가격도 일억 이하니까 다주택자도 취득세 중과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 명도비와 수리비만 합리적으로 내가 잘 책정한다라고 하면은 소액으로 상당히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기대해 볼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런 소액투자 경매 물건들은 진짜 정말 많습니다. 정말 많아요. 제가 유튜브로 다 올려드리지 못할 뿐이지 저희 낙찰 올케어반 수강생분들한테는 정말 무한 공급을 해드릴 정도로 추천을 많이 해드립니다. 그런데 기억을 하셔야 될 거는 이렇게 소액투자 물건은요, 내가 한 번, 두 번 입찰 만에 낙찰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 내가 한 번, 두 번 만에 낙찰 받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폐찰하더라도 적당한 가격에서 내가 여러 번 입찰해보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기억하셔야 될 건 보통 구축에서는 명도비와 수리비를 어떻게 책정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수익률이 정말 크게 왔다 갔다 합니다. 그게 관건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가격이 싸고 권리상으로 문제가 없다고 그냥 낙찰 받으면 무조건 돈 버는 거 아닙니다. 부동산 매매 사업자에 대해서도 제대로 공부를 하시고 운영을 하셔야지만 내 수익을 끝까지 지킬 수가 있습니다. 어디서 공부하냐고요? 낙찰 올케어반에서 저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제가 물건 추천부터 입찰, 낙찰, 명도 후의 절차들까지도 일 대일로 밀착 케어하면서 상담 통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아파트 보니까 와, 진짜 삼천만 원 가지고도 이런 투자가 가능하구나 라는 생각이 드시죠? 실제로 이런 아파트들이 낙찰이 되어서 육 개월 정도 후에 매도가 된 이력을 보시면 오백만 원 정도씩은 다들 벌어가고 계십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시작만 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